안녕하세요. 행복한 또라이 행돌입니다. 아, 오늘 비 온다고 그래가지고 되게 후덥지근해서 우산도 갖고 나왔는데요. 오늘 저희 호칭이 여봉봉이니까 여러분 늦게 하시더라도 앞으로 많이 이해해 주세요. 우리 여봉봉 봉봉씨랑 외식을 하러 나왔습니다. 요즘에 맨날 물 말아서 밥 먹었더니 젓갈이랑 속이 쓰려가지고 헛헛해서 뭐 좀 든든한 거 좀 먹고 싶어 나왔는데, 여봉 뭐 갈 때 아까 뭐 봤대. 아까 지나가다가
아까 차 타고 가면서 약간 노포 분위기 나는 삼겹살 집이 있다 그래가지고.
누가 있다고 그래? 여봉이 본 거잖아.
내가 본 거지. 보이길래 가고 싶어가지고.
우리 노포 좋아하잖아. 저희 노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디죠? 가기가? 여기.
여기 근처 여봉 왔는데 아까 여기 신흥 삼겹살.
또 한번 가르쳐주세요. 아, 여기 신흥 삼겹살.
노포 너무 좋아하니까 이런 분위기 좋아하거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예.
노포 분위기는 아닌데. <laughs> 잠깐만, 일단 여기 시원한 자리에 앉아보겠습니다. 아, 사장님, 여기 노포인 줄 알고 왔어요.
그게 뭐예요?
길 가다가 되게 오래된 할머니, 어머니들 하는 그런 집인 줄 알고 할머니들 하는데, 근데 완전 새삥인데, 새로 오픈하신 거예요?
네. 아, 오래된 건물인지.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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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어요. 네.
그럼 우리 속았네?
원래는 다른 가게였다가. <laughs>
아, 그러면 일부러 여기 노포 분위기를 꾸미신 거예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제대로 낚였네. <laughs> 아, 그러면 여기 삼겹살 뭐가 맛있어요?
<laughs>
저는,
뭐가 맛있냐고 하면 다 맛있다라고 얘기해야 되죠.
아, 이거 양념도 파는구나. 그럼 일단 전 냉동 좋아하니까 냉동 몇 그램이에요, 1인분에?
네, 다 있어요. 네. 150g이요.
아, 그거 두 개, 일단, 아, 세 개?
네.
네, 세 개 주세요.
알겠습니다.
소주 하나.
네.
이 집에.
뭐래요, 이지백이요?
네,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대박 나세요. 네.
제로 슈가밖에 없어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거 좋아요. 이 소주도 한 병에 얼마예요?
2,900원이요.
그러니까 여기 2,900원이에요. 많이들 오세요, 여러분. <laughs> 자, 그럼 고기 나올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노포든 아니든 뭐 어때, 맘만 있으면 되죠, 뭐. 이 집이 노포가 될지 또 알아요. <laughs> 사장님, 여기 노포 될 때까지 대박 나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보, 이거 다 부어야 되나? 아, 여러분, 저 자리 바꿨어요. 아까 옆방에 여봉이, 우리 여봉 PD님이 저 이쪽 앉으려 했는데 이쪽 앉아갖고 혼났어요. <laughs> 딴 집 아니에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많이 들이부을까? 이렇게 놓는 건가?
불판이 달궈진 다음에 돌려주세요.
불판 이미 달궈졌어. 아니다. 뭐라고 앉아?
빼, 빼.
불판 달궈진 다음에 이걸 놓는 거예요? 지금 아니죠? 설명을 안 해주셔갖고.
고기 굽기 첫 자체가 딱 난다, 그냥.
난 맨날 구워주는 것만 얻어먹어서. <laughs> 홍주병이에요. 아, 그리고 술잔 하나 더 주세요.
자, 반찬 좀 찍어주세요, 피디님. 그럼 절 찍어주세요. 저 이렇게 어설프게 시작해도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자연스럽고 리얼하잖아요. 진실하고 대신 진솔하게 성실히 하겠습니다.
시작!
자, 이제 고기를 올리겠습니다. 모르지만 그냥 잘하는 척. 아, 이제 어느 정도 쏟아붓고 퍼. 아, 승질 급해.
그렇지.
언제 하나씩 옮겨, 이렇게. 그치, 여보?
그럼.
너무 배고파.
이거 고기 좀 구울 줄 아네.
응. 우리 여봉이 대식가거든요. 요즘 다이어트 하느라고 하루에 한 끼 먹는데 빨리빨리 구워 먹어야 돼. 굵기가 보세요, 굵기. 굵기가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요 정도 굵기가 냉삼도 맛있는 것 같아요. 너무 얇아도 맛없고 너무 두꺼운 거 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나랑 같이 찍고 있어? 고기만 찍고 있어? 여보, 내가 주인공이야. 이 고기가 아니라.
고기만 찍고 있었어.
아, 나를 찍어줘야지. 같이 찍어줘야지, 같이.
지금 같이 찍었어요.
지금 우리 여봉을 가르치는 중입니다. 여러분 답답하시더라도 이해해주세요. 소금은 안 뿌리나? 그냥 뭐 찍어 먹을 거 없나? 소금.
후추.
후추 좀 뿌릴까?
어?
잡내 없애게. 셰프처럼 해야 되는데. 소금 좀 찍어 먹으려고 하는, 뿌리거나 찍어 먹을 거. 아니면 참기름장 하나 주세요. 참기름장 2개. 네?
셀프.
셀프요? 죄송합니다. 갔다 올게요.
같이 가야지. 둘, 셋.
아, 우선 공복에 한잔 해야지. 우리 여봉이랑 나왔는데. 여봉이도 한잔 줄게요. 처음에 이 첫 소리 여봉한테 주겠어. 여봉 거.
감사합니다.
아, 신난다. 여봉이랑 오랜만에 나오니까 너무 좋다. 여봉은 어때요?
난 좋아요.
우리 여봉이 좀 말투가 무뚝뚝해요. 대구 사람이라. 건배. 우리 행똘 구독자분들과 우리 행복을 위하여.
좋아요.
콩나물로 먹어야지, 콩나물. 여봉부터. 이거 봐요, 맛있겠죠, 여러분? 저 콩나물 무침 너무 좋아해.
지금 돈 찍고 있어서 먼저 드세요.
난 바삭한 식감을 좋아하잖아.
얘기 안 했으면 토할 뻔했다.
할 뻔했다. 촬영에만 진심이라 그래. 큰일 날 뻔했다, 그치? 이렇게 꼼꼼해요.
아우, 냄새 너무 좋아요. 저 밥 볶아 먹는 것도 있나?
아니, 알아서 볶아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먹어도 되겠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엄청나죠? 맛있겠죠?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소금에다가 그냥 이렇게 딱 먹어봐야 고기 맛을 알아요. 진짜 맛있어.
어서오세요. 몇 분이세요? 네? 세 분이요? 세 분 이쪽 앉으세요.
자, 이거 보세요. 한 잔 드슈. 프로는 찍으면서 먹을 수 있어요. 자, 여봉 프로 피디님. 아. 어때요?
맛있네.
정말 맛있지? 여러분은 근데 데이트 하시나요? 부부끼리? 오래되셨으면 오늘 한번 해보세요. 아, 저희는 아직 신혼이구나. <laughs> 4년 된, 3년 연애하고 1년 된 신혼.
어서오세요.
여보, 나는 그냥 먹는 게 맛있다. 여기 그냥. 참기름 넣지, 이번에. 아, 뜨거워.
안녕하세요.
아, 뜨거워. 죄송해요. 편집하지 마세요. 솔직하게 가요. 맛있어. 역시 나는 냉동파야. 한잔하자. 짠.
짠.
아, 소주잔 데워졌어. 이러면 안 되는데. 선풍기에 식히자. 여기다 덜어놨어요. 이렇게 먹으려고. 저는 요 정도 탄 거 좋아하는데 너무 탔다, 이거. 그치? 이게 냉삼이라 금방 타네. 맛있어. 확실히 고기는 집에서 구워 먹는 것보다 사 먹는 게 편한 것 같아. 맛있고, 그치, 여보? 그치, 여보?
맞아, 맞아.
응.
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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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덕.
금방 할 거 다 하네.
이것도 옛날 방식 아니야? 이렇게 찍는 거? <laughs> 냉면이 나왔습니다. 여기는 맛보기 냉면이라서요. 이렇게 조금씩 반반씩 해서 맛보고 맛있으면 더 나중에 시키려고 먹어. 이거 잘라서 귀여워요, 되게. 조그만 그릇에. 저는 항상 4번. 자, 먼저 육수. 저 물냉 좋아하니까 물냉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물냉. 저거 왜 이렇게 가까이 찍어? 나 요즘 가분수 소리 듣잖아.
그냥 해.
<laughs> 상큼하고 자극적이지 않아요. 저는 여기다가 겨자만 넣어요, 겨자. 겨자 좋아해요. 냉면 먹어보겠습니다. 짠. 시원해, 맛있어. 자, 이번에는 비냉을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뭐야? <laughs> 푸짐하게 먹어야 되는데. 아주 달지가 않아서 괜찮은데 좀 아쉬운 게 시원하지가 않아요. 원래 비냉은 안 시원한가, 여보?
몰라?
몰라? 몰라, 나 시원한 게 낫다. 원래. 역시 물냉이야. 여름에 물냉. 여보도 먹어, 이제. 짠! 여봉 사랑해요. 사랑해요, 여봉.
사랑해요.
계란을. 배불러. 여봉 이거 다 먹어줄 수 있죠?
네.
우리 여봉이 엄청 잘 먹어요. 드디어 다 먹었습니다. 저보다 남편이 우리 여봉봉이 더 많이 먹었는데, 아, 배불러요. 후식을 먹고 마무리를 해야죠. 여기 뭐 돌아가는 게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예, 저 이제 배부르게 저희 잘 먹고요. 얼마나 하냐면요. 여보 얼마나 왔지?
28,500원.
소주 한 병에다가 고기 3인분에다가 냉면, 맛보기 냉면 2개 시켰는데 3만 원도 안 나왔어요. 아주 가성비 좋게 잘 먹었고요. 이제 저희는 여기서 다 먹었고 커피 한 잔 때리러 갑니다.
가시죠.
이따 가시죠. 저희 동네예요. 저 인천 살잖아요, 인천. 커피집 왔습니다. 한번 키오스크 한번 해볼게요. 한 말 놓쳤네요. <laughs> 성공! 저 너무 긴장하고 그거 여러분한테 창피할까 봐 못하면 떠든대면 표정이 이랬어요. <laughs> 너무 못생겼죠? 아, 성공했습니다. 커피를 잘 먹겠습니다. 앞으로 점점 발전하는 시대에 제가 어떻게 될지 참 걱정이 많아요. 여러분 많이 도와줘요.
네.
네. 자, 여러분. 역시 요즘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라고 한다면서요. 고기, 괴기 먹고 끝은 개운해요. 저 시럽 안 넣었어요. 세련된 사람이에요. <laughs> 여러분들 가끔씩 부부건 친구분이건 외식 가성비 좋게 하시면 좋고요. 능력껏 하시고요. 재밌게 좋은 하루 보내시고 그냥 행복하면 되죠. 뭐 지금 전 너무 행복합니다. 사랑해요 여러분. 여봉봉 할 뻔했어. 사랑해요 여러분. 이제 앞으로 마지막 인사 멘트는요. 또라이 저희 구독자분들이 똘님들이잖아요. 똘님들 빠이빠이해서 똘빠로 할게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사랑해요. 똘빠!